안녕하세요. 새해가 되고 나서는 처음 찍는 영상인데요. 제가 너무 인사가 늦었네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번 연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어나서 바로 씻고 화장하고 영상을 킨 건데 어젯밤에 치킨을 먹고 딸기도 먹고 맥주도 마시고 이래가지고 지금 약간 얼굴이랑 눈이 많이 부어있는 상태예요. 좀 잠도 덜 깬 것 같고 <laughs> 귀엽지는 않지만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두 번째 What's in my bag 영상입니다. 제가 아직 제 채널에 영상이 많지는 않지만 몇 개 있는 영상 중에서 그 What's in my bag 영상이 가장 반응이 많기도 했고 또 이제 또 찍어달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어서 제가 다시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여기는 집은 아니고요. 제가 1박 2일로 숙소를 잡고 놀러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 이제 체크아웃 시간 전에 제가 좀 일찍 일어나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소리도 좀 잠겼는데 1박 2일 동안 가방에 어떤 아이템들을 가지고 오는지, 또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아이템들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소개해드릴 아이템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가방 협찬을 받았어요. 조금 크기가 있어서 이 가방은 아뜰리에 드 루멘이라는 브랜드에서 협찬으로 보내주셨고요. 제가 받은 이 고급스러운 가방은 에포크 그랑백이라는 가방이에요. 코지 블랙 색상으로 받았고요. 카키색도 있었는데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카키색을 선택을 했다가 다시 이제 블랙으로 이제 양해를 구하고 바꿔주실 수 있냐 해서 블랙으로 받았거든요. 이 아뜰리에 드 루멘이라는 브랜드에서 이 에포크 그랑백을 선택한 이유는요. 디자인이 너무 클래식하고 그냥 너무 고급스러운 이미지였어요. 딱 봤을 때. 우선은 제가 보부상이잖아요.
들고 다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크기가 일단은 적당히 막 큰 것도 아니어서 적당히 커서 좋았고 소가죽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스웨이드 겉면의 이 느낌이 제가 클래식한 코트라든지 니트 이런 룩을 겨울에 자주 입고 좋아하기 때문에 평소에 즐겨 입는 그런 스타일에도 좀 쉽게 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어요. 평소에도 이제 잘 들고 다녔었는데 받은 이후로 그 크리스마스 때도 강릉을 다녀왔는데 이 가방 하나로 잘 다녀왔어요. 이렇게 줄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이건 가장 짧게 한 건데 짧게 해서 이렇게 숄더로 멜 수도 있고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도 있어요. 본격적으로 이제 내용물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무래도 1박 2일로 이제 놀러와서 가방 정리를 했죠. 네, 오늘은 아마 가방에 쓰레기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소개를 우선 해드리자면 지갑! 이 지갑은 제가 몇 년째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꽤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여다지 하는 이 부분이 헐거워져서 그래서 굉장히 지금 속상합니다. 지갑을 새로 살 때가 된 것 같아요. 유르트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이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가방도 판매를 하거든요. 가죽 제품을 다루는데 이 지갑이 아마 세 번째 지갑일 거예요. 아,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른 지갑을 사볼까 고민에 있는데 괜찮은 지갑이 있다면 저한테 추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인공 눈물, 그리고 여분의 마스크, 미니 고데기예요. 제가 지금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꽤 많이 길었죠?
그 전까지만 해도 제가 진짜 성인 돼서 앞머리를 길러야지 하고 마음먹고 길렀던 적이 없거든요. 지금이 진짜 처음. 계속 앞머리가 있었어요. 지금 파마를 한 거긴 하지만 반곱슬이에요. 그래서 앞머리가 있을 때는 진짜 고데기는 필수. 이렇게 고데기를 들고 다니는 게 습관이 되었고 지금은 뭐 앞머리가 길어서 기르고 있어서 그렇지만 어쨌든 길이가 애매한 길이잖아요. 그래서 고데기를 들고 왔습니다. 다 담아놓고 꺼냈으면 바로바로 담아야 돼. 은근히 이런 거 정리하는 게 귀찮아. 그리고 이게 브러쉬 파우치인데 피카소에서 구매했거든요. 좀 지저분해. 이렇게 브러쉬, 필요한 브러쉬들만 이제 이렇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케이스예요, 케이스. 향수. 미스 디올 블루밍 부케 오드 뚜알렛 이라는 향수예요. 이 향수는 이제 디올 뷰티에서 제 인스타그램 광고건으로 제품을 보내주셨고요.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의 플로럴 향이 나요. 이 향수는 개인적으로는 겨울보다는 봄이나 여름에 뿌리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좀 여성스럽고 그냥 꽃향기, 플로럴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호불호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우치가 3개 있는데요. 우선 그때 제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laughs> 제가 좋아하는 찰리 브라운 PVC 파우치예요. 제가 쓰는 스킨케어 제품들을 소분해서 이렇게 저는 가지고 다니거든요. 제가 스킨케어 제품 중에 최근 들어서 하나를 이제 추가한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좋아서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크림이에요. 맥스 클리닉 타임 리턴 멜라토닌 크림. 대가 없는 단순 제공으로 받은 제품인데요. 제가 재생크림을 원래 쓰다가 그 재생크림이 그닥 그런 좋다는 느낌이 없어서 다른 거를 사야겠다 하고 서치를 한창 하던 때였는데 이 멜라토닌 크림을 받고 그냥 재생크림 다 썼는데 그냥 한번 써볼까? 해서 썼는데 좀 유분기가 있다라고 느껴졌어요, 저는. 그래서 유분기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별로 안 드리고요. 무튼 이걸 바르고 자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진짜 피부가 약간 이렇게 코팅된 느낌처럼 그런 느낌이었어요. 멜라토닌이라는 성분이 보니까 모공 축소나 그리고 주름 개선 그리고 재생 효과도 있더라고요. 재생크림 다 써서 살 때 됐는데 잘 맞는 크림이 생긴 것 같아서 저는 수분 부족형 지성인데요. 저도 유분기 있는 제품을 안 좋아하고 바르면 바로 트러블이 올라오는 그런 민감한 진짜 피부예요. 근데 우선 이 멜라토닌 크림은 아직까지 그런 트러블 유발이나 아직 2주 정도밖에 안 쓰긴 했지만 못 느꼈다. 스킨케어 제품은 굉장히 약간 호불호가 엄청 많이 갈리고 사람마다 너무너무 타입도 다르고 효과도 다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긴 해요, 추천드리는 게. 무조건 제가 좋다고 다 좋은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한번 그냥 재생크림 필요로 하시는 분들, 찾으시는 분들 테스트 해볼 만하다. 파우치 하나 더인데요. 그냥 파우치예요. <laughs> 제가 쓰는 파운데이션, 디올 파운데이션이 들어있고요. 제가 이번에 정샘물 요 컨실러 전용 미니 퍼프예요. 진짜 귀엽죠? 요거를 샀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더러운데 너무 부드럽고 이게 3개의 세트로 팔더라고요. 요즘 바르고 있는 에스티로더 갈색병 세럼입니다. 요거는 예전에 인스타그램 광고 대가로 받았던 제품인데 그때는 이제 안 썼어요. 안 써보고 쓰던 세럼이 있어서 안 쓰고 꽤 오랫동안 몇 개월 정도 방치가 되어 있다가 그 쓰던 세럼을 다 쓰고 새로운 세럼을 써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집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뒤적뒤적 하다가 요게 이제 박스채로 새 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쓰기 시작했거든요. 지금까지. 쓰는 스킨케어의 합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요즘 피부 상태가 좀 좋아서 제가 요즘 쓰는 제품들을 이렇게 좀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제 이제 메이크업 파우치예요.
이것도 진짜 빵빵하게 차 있는데 제가 메이크업하는 제품들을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립 제품은 그 날에 쓴 것만 가지고 다니긴 하니까 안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차 있습니다. 다는 말고 추가로 요즘 쓰는 제품이 있는 것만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전에 메이크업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던, 발랐던 립인데요. 지금 제가 바른 립이에요. 까탈릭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무드 포커스라는 색상이거든요. 거기 설명에는 뉴트럴 베이지 색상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요거 하나만 발랐어요, 오늘. 내 딴에는 진짜 많이 쓴 거예요, 이거. 립 제품은 금방 싫증이 나서 또 새로운 거 사고 또 다시 다른 거 바르고 막 이러거든요. 피부 하이퍼핏 컬러 세럼 로지코지라는 색상이고요. 이것도 이제 단순 제공으로 받은 제품이거든요. 지금 이제 제가 사용한 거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원래 저는 좀 피부에 광이 나는 그런 피부 메이크업 표현을 좋아해서 일부러 이렇게 밤 같은 거 올리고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은 하나도 안 했어요. 요거 쓰고 나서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피부 광에 진짜 물을 살짝 들인 느낌? 네, 요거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마스카라 픽서. 이게 진짜 대박, 대박 아이템. 같이 일하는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진짜 속눈썹이 매번 길고 예쁘기도 하지만 처지지를 않는 거예요. 처지지가. 마스크 끼면 약간 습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저는 항상 진짜 뷰러를 엄청 세게 하고 픽서를 사용하고 그 위에 마스카라를 해도 금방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했는데 이거를 사용한다고 해서 바로 제가 그 자리에서 인터넷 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건 이제 아리따움 거고 아이돌 리얼 래쉬 픽서. 이게 아마 색상이 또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블랙 색상을 구매를 했고 지금도 그거를 이제 사용한 거거든요. 제가 원래는 그 속눈썹 이제 픽서를 따로 하고 그 위에 마스카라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단점이 클리어 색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픽서를 바르면 흰색으로 굳어요. 그 위에 마스카라를 해도 좀 지저분해 보일 때가 가끔 있거든요. 잘못 바르면. 근데 요거는 픽서 자체가 블랙 색상이고 처지는 것도 정말 더디고 마스카라 한 거랑 똑같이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 파우치 안에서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앞으로도 잘 쓸 요 이제 세 가지만 좀 보여드렸는데요. 그리고 이제 주머니에 있었던 간식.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제 가방 속 아이템들은 다 소개를 해드렸어요. 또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